여덟 살에 몰래 일본 디즈니랜드 갔던 김정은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어, 브라질 대사관에서 발급된 조셉 박 여권 사진 보니 우리 정은이랑 똑같단 말이야. 로이터 통신이 유럽의 고위 소식통으로부터 입수한 여권인데 요거는 십 대 초반 사진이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일 년 여덟 살 정은이가 일본을 극비리에 방문했을 때 사용한 브라질 위조 여권도 있단 말이야. 정은이 애비의 위조 여권도 있는데 얼굴만 보면은 아주 그냥 일본의 괴짜 과학자란 말이야. 북한 토종돼지가 왜 일본까지 갔나 봤더니 요미우리 신문에서 하는 말로는 도쿄 디즈니랜드를 갔다고 했단 말이야. 정은이가 미키마우스를 너무 보고 싶어하자 정은이 애비가 위조 여권을 만들어줬다 그러는데, 객관적으로 보면은 아이들의 꿈과도 같은 놀이동산에 당시 북한 독재자의 손자가 있는 공포의 현장인 거라 말이야. 자세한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날의 디즈니랜드 음식점인 최대 매출을 기록한 거는 확실하다 말이야. 근데 정은이 이름이었던 조셉 팍에서 조셉은 구약성경 창세기 인물인데 종교를 부정하는 북한에서 독재자 손자의 이름이 조셉인 게 숨겨진 웃음 포인트라 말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행복을 드리는 북조선 상담사 조셉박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영석이냐?
아, 저 조셉박이요, 고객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조셉박이라고요, 고객님.
어, 조세 박았어? 아, 조세 박으라고?
아니요, 아니요, 조세 박는 게 아니라요. 조세프 팍이요.
아, 셰프 조세 박았다고요?